한강 자전거길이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도심 한복판에서 자전거를 탈 일이 있을까 싶지만, 그래도 막상 도심 한복판에서 자전거를 한번 타보면 나름 가슴이 확 뚫리는 기분, 해방감 이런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도심에서 자전거 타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한남에서 남산을 갔다가 시청과 광화문을 거쳐 북악까지 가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라이딩한 친구는 1년에 이틀 라이딩하는 후배, 그리고 1년에 300일 라이딩하는 후배랑 함께 했습니다. 약수터 입구인데요. 요즘 여기 사고가 많아서 여기에서는 자전거를 타지 않도록 해야겠습니다. 남산이 라이딩하기 좋은 게 일단은 여기는 차량 진입이 안 된다는 건데요. 근데 간혹 이렇게 차가 지나가기도 하는데, 저도 이건 좀 뭐가 뭔지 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차량이 없다 보니까 자전거 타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계십니다. 남산은 약 1.7km 정도 되는데요. 경사가 심하지 않아서 초급자 분들도 어렵지 않게 오르실 수 있습니다. 정상쯤 다 와 가면 이렇게 성곽도 보이고 운치가 있습니다. 다운힐 할 때는 항상 안전하게 자신의 기량에 맞게 주의하면서 내려오시기 바라고요. 남산에서 내려오면 이렇게 남대문이 보이고, 보시는 것처럼 일요일 오전에는 도심이 텅텅 비니까 초보자 분들도 어렵지 않게 다녀오실 수 있습니다. 시청을 지나고 있고요. 이순신 장군 동상이 있는 광화문 광장을 지나고 있습니다. 광화문 앞을 통과하는 중이고요. 여기서 직진을 하면 사직공원 쪽에서 인왕산 호랑이 동상이 있는 방면으로 해서 북악을 가게 되는데요. 저는 오늘 경복궁 쪽으로 돌아가는 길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와대 앞이고요. 청와대 앞이다 보니까 주변이 탁 트여서 굉장히 기분이 좋아집니다. 저 육교를 지나 우회전을 하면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인 북악 어필이 시작됩니다. 오른쪽에 육군 부대가 보이고요. 네, 이곳을 지나면 이제 북악 팔각정 정상이 코앞입니다.
아, 배고프다.
네, 정상에서 사진 한 장 찍고 곧바로 다운힐 시작합니다. 여기는 아무래도 남산 다운힐보다 좀 더 길고 경사도 심하니까 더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한성대 입구역 쪽으로 내려왔는데요. 근처에 오보록이라는 유명한 빵집이 있어서 브런치를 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도심 자전거 여행 주말 이른 아침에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